이 하우스 작업에 중요한 게 바로 이 비닐을 씌우고 나서 비닐을 땅에 묻는 겁니다. 어, 제가 처음에 창고를 지을 때 이 테두리 깊이를 얕게 팠더만은 안에 두더지가 들어와 가지고 어휴, 감당이 안 됐습니다. 그래서 제가 두 번째 할 때는 땅을 이렇게 깊이 파보니까 쥐들이 못 들어와요. 그래서 어, 비닐 씌우기 전에 미리 어, 하우스 기둥 바깥쪽으로 깊이 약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팝니다. 비닐 묻을 때는 이거 조금 더 파야 돼요. 이렇게 파서 비닐을 씌워가 바로 묻어버리면 몸에 이게 무엇이지? 비닐이네? 하고 이 쥐들이 아마 돌아갈 겁니다. 자기 집으로. 그래서 여기 지금 어, 골을 이렇게 깊이 팠습니다. 지금 이쪽 앞에만 이렇게 두 개 팠고 어, 옆에도 계속 이렇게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와, 이거, <laughs> 이거 파는 게 장난이 아니네. 아, 지금 컨디션이 별로 안 좋은데 이 삽질을 오래 하니까 몸살 올라네. 지금 딱 절반 했습니다. 주차장 출입구 쪽에 파고 도로변 쪽에 팠는데 지금 이제 이 앞쪽하고 음, 이 뒤쪽을 파야 되는데, 아, 오늘은 도저히 컨디션이 더 안 됩니다. 여기까지. 아, 요 나머지는 나중에 컨디션 좀 회복해가 내일이나 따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아, 이 컨디션이 안 좋아서 나머지는 내일이나 모레 하려고 했는데, 아, 컨디션 안 좋아도 탄력받은 김에 다 해버렸습니다. 음, 비닐하우스 전체 뺑 둘러 이렇게 비닐을 덮을 수 있는 골을 다 팠습니다. 이렇게 사방으로 깊이 고로레를 파놓으면 나중에 두더지들이 하우스 안으로 들어오는 일은 없을 겁니다. 음, 정말 멋지게 작업을 마무리했습니다. 아, 오늘 작업은 여기까지. 더 이상 하면 병원에 실려가야 됩니다.
이 양쪽 출입구 쪽은 어, 비닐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갑바를 가지고 두더지가 못 들어가게 막을 겁니다. 하나는 오른쪽, 하나는 왼쪽에 해가지고 각자 두더지가 못 들어오도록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